방에 이 호스 파이프 갖고 터져서 그때는 난리가 한번 났거든. 그때도 저 먹고 누수 장비 돼가지고 그래.
예. 비는 아니네, 예.
비는 아니라 예.
이거 언제 받아놓은 겁니까, 물 이거?
그 저녁에 예. 그 저녁에 말란 거 나놨는데 지금 그 정도 됐습니다.
어제 저녁에 받아. 아, 어제 저녁에 내놨는데. 계량기 숫자 끝자리가 조금씩 변하고 있습니다. 이게 2층의 누수 원인으로 인해서 이런지 다른 원인인지 일단 2층에서 공사를 해보고 고쳐보고 이 변화가 있는지 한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온수배관 압력 테스트 중입니다. 6kg 세팅해서 지켜보면은 압력이 쭉 빠지고 있습니다. 주택 온수배관 압력 테스트 중입니다. 압력이 쭉 빠지고 있습니다. 그 소리 나는 데 있는 거 한번 들어보이소. 저기 꼭지마다 압력을 걸어놓고 꼭지 주위에 소리가 나는지 귀로 한번 들어봅니다. 예, 실빵구 났어, 여기.
아, 예, 예, 보입니다.
예, 보이지? 예, 이거. 보입니까? 예, 찍고 있어.
물 확실히 물 나오는 거를 딱 찍어봐라 그럼.
이거 물 있네요.
나, 보이시죠?
이게 지금 물 나오는 데를 아이씨 팔 있는데
언니는 가만히 있어, 물자. 가만히 있어. 사장님, 물자 나오는데. 찍힌 기가.
더 가깝게 해가지고
나는 언니 카메라 이거를 내가 사용 안 해봐서 몰라.
너 하얀 거 눌리소.
하영이 눌렸습니다.
돼, 그럼 찍히는 게.
보이스. 그거
아, 이거 완전 실방구나.
시방구 크게 났네, 얘.
근데 이 엄청,
똥 지금 팍팍 쎄 나오고 있네.
여기.
그 물을 쏘아지는 게 나오겠나?
아, 안 나와도 됩니다.
카메라에.
이 공사했던 거 한번 하시면 되죠. 자, 배관 보수하고 압력 6km 그러는데 다른 데는 이상이 없습니다. 꼼짝도 안 합니다. 아, 난방 배관이 있어서 복잡했는데, 이 카프링을 써서 보수 잘 했습니다. 보일러 뒤에 바로 보일러 벽 뒤쪽으로 이렇게 온수 배관이 터져서 보수를 싹 했습니다. 잘 됐습니다. 압력도 꼼짝도 안 합니다. 다른 데는. 아이고, 다행입니다. 더운 날씨에 2차 누수가 있었으면 힘들 건데 간단하게 고쳤습니다.